아, 16번에 첫 번째 질문은 자, 2단원 질문의 첫 번째는 13번이거든요. 다음 표는 제곱근표의 일부이다. 이 표를 이용해서 그러라 그랬는데요. 일단 이 루트 22,000은요. 제곱근표에 나와 있는 값이 아니에요. 이 제곱근표는 뭐냐면요. 그 1.00부터 이 제곱근표가 사실 1.00부터 99.9까지의 양의 제곱근을 적어놓은 표예요. 그럼 사실 이 범위에 그럼 들어가지 않는 수는 제곱근 어떻게 구하라고요? 사실 1.00부터 99.9까지 이 제곱근 표를 가지고 사실 모든 무리수에, 아니 그러니까 모든 수에, 모든 양수에 그 양의 제곱근 구할 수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근데 이 표의 일부를 이용하다라는 말은 이 표에 수가 들어가게끔 내가 수를 변형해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거 그 루트 바깥으로 소수점을 옮겨놓으면요. 루트 22000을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10을 루트 바깥으로 무조건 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만약에 이거 2.20 만들어도 저 범위에 수 들어가지 않죠. 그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220을 소인수 분해하는 거야. 220 소인수 분해하면요. 2, 110, 2, 55. 딱 보여? 55 저기 있는 거? 보이니 얘들아? 그래서 얘를 55 곱하기 2의 제곱으로 바꿔. 그럼 2가 루트 바깥으로 다시 나와. 루트 55의 값 구할 수 있어. 왜냐면 루트 55.0의 값이 얘거든. 이렇게 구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근호 안에 있는 수는 루트 바깥으로 빼낼 수 있는 건 다 빼낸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사실 처음부터 소인수 분해해도 20이 나올 거예요, 아마. 그치? 네. 아, 계산 너희들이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6번은요. 야, 내가 너희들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고 AB의 곱이 25야. 자, 쟤 보세요. 이 식 보세요. 이 식을 보자마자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들었어야 됐을까? 분모 유리화 하셔야 돼요. 분모 유리화요. 자, 그럼 앞에 분수에는 분모 분자에 뭐 곱해야 돼? 루트 A를 곱해도 돼요. 근데 얘들아 잘 봐. 루트 A를 곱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 잘 봐. 앞에 있는 분수요. 루트 A를 분모 분자에 나눌 수도 있어요. 봐봐. 얘를 분모의 유리화가 기본인데요. 이거 분모 분자 루트 A를 나눌 수 있다고.
분자도 분모 분자를 뒤에 있는 분수는 무엇으로 나눌 수 있어? 루트 b로 나눌 수 있다고. 그럼 앞에 있는 식은요. 5 뭐 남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b 남아요. 뒤에 있는 분수는요. 2 루트 b 곱하기 루트 a 이렇게 남는다고. 이거 이해돼? 그래서 결국 이거 5 루트 ab, 2 루트 ab, 결국 3 루트 ab의 값을 구하라는 소리였어. 괜찮지? 그 사실은 분모 유리화를 하면 분모 통분까지 해야 되거든요. 아, 분모 유리화해도 아마 약분돼서 똑같은 결과 나올 겁니다, 아마. 어, 똑같은 결과 나올 거야. 근데 나는 머리를 한번 굴려봤다. 자, 그 다음에 사실 선생님 생각하기에 19번 잘 봐야 얘들아. 여기까지는 근데 했었어야 됐어. 뭐냐면 다음 그림과 같은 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D. A의 넓이는 B의 넓이의 루트 3배, B의 넓이는 C의 넓이의 루트 3배, 루트 3배, 루트 3배 그랬거든요. 자, 근데 A의 넓이가 1이래. A의 넓이 1이래. B의 넓이 얼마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분의 1이야. 왜냐면 A의 넓이, 야, 이거 이렇게 쓰면 A의 넓이는 B의 넓이의 루트 3배야. 그럼 B의 넓이는 A의 넓이의 루트 3분의 1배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게 넓이 얼마야? 루트 3분의 1이요. 선생님 왜 유리화 안 하세요? 아, 그냥 있어봐. 자, 그 다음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요. C는 마찬가지 B의 넓이는 C의 넓이의 루트 3배 이랬어. 그럼 C의 넓이는 B의 넓이의 루트 3분의 1배. 그럼 B의 넓이가 루트 3이거든요. 루트 3 계산하면 이거 이렇게 돼요. 3분의 1이라고 왜 안 써요? 그럼 눈착상 D의 넓이는 루트 3분의 1의 세제곱이 되겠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가서 10번이고 가면은 이걸 할 수가 있다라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C의 넓이는 다시 D의 넓이의 루트 3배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D는 C 넓이의 루트 3분의 1이기 때문에 루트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그 몇 단계라도 너희들은 루트 3분의 1의 몇 제곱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소리야. 괜찮아? 그래서 넓이 3 루트 3분의 1이고요. 분모 유리화해서 답을 쓰시면 되는 거죠. 됐어?
자, 그 다음에 20번에 선생님 뭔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해주겠다고 한 거야. <laughs> 너네 그거 오른쪽 그림 같은 밑면은 한 면의 길이가 4cm인 정사각형이고 옆면의 모서리 길이가 모두 6인 정사각뿔이다. 이 정사각뿔의 부피를 구해라. 그럼 정사각뿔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이거든요. 그럼 밑면이 정사각형이라고 나왔으니까 밑넓이는 사실 16제곱센티미터 나오는 거야. 그럼 높이, 여기서 누가 높이의 길이가 되는 거야? OH. 어떻게 구하면 될 것 같아?
피타고라스.
네, 피타고라스인데 얘들아 잘 봐. 여기서 저 CH의 길이가 AH의 길이 반인 거 확실해? 왜? 아, 정사각형이라서? 아, 그래요. 자, OCH랑요. OBH랑 OAH랑 ODH랑 싸그리 다 합동이라는 거 보이십니까? 합동 조건 뭘 만족할까?
SSS SAS.
놀고 있다. 직각삼각형인데?
RHA RHS.
다 찍네? 자, 직각이 보이죠? 직각이 각 R이야. 빗변이 H예요. 지금 빗변이 OA, OB, OC, OD가 다 빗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면 나머지 합동 조건 하나는 뭘까?
S.
왜요?
정사각형이니까.
땡.
R A A 이거 엇각.
A
요거. 아.
RHA 엇각.
다 지우시고요. 자, OCH와 OAH에서
K C
각 OHC, 각 OHA 직각이죠. OC랑 OA의 길이 문제에서 같다고 나와줬어. 옆면의 모서리 길이가 모두 6cm다. 나머지 하나 조건 뭐냐고. OH가 공통이에요.
H.
내가 조건 씨. 누가 찍으랬어? 어, 내 말이 저 말이야.
K 4
RHS 합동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다 똑같이 RHS 합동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얻어내고자 하는 결론이 뭐냐면 CH하고 AH의 길이가 같다. 그래서 AC의 반띵이다. 이런 거야. 괜찮아? 그래서 요 위에서는 사실 삼각형 ABC에서 니네가 그럼 AC의 길이 구하면 되지. AC의 길이 얼마야? 네.
2
저 crazy네.
4루트 2요.
<laughs> 네. 4루트 2예요. 그래서 이거 그 AC의 반이라서 이거 2루트 2 cm가 될 거고 그래서 이제 뿔의 부피 구하세요.
이 얘기를 꼭 한번 해주고 싶었어. 왜 OH의 길이가 높이인 건 맞는데 왜 AH하고 CH의 길이가 같은지 이거 그냥 얼핏 생각하면 정사각형이니까 당연히 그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정확하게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21번에 대한 얘기는요. 그 넓이가 각각 이거인 정사각형을 한 정사각형의 대각선 교점에 다른 정사각형 한 꼭지점 맞추고 겹치는 부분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차례로 이어서 붙여서 만든 거야. 일단 큰 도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얘들아 잘 봐. 사실 그 넓이가 이거 길이 알 수 있지. 얘 넓이가 3이니까 이거 한 변의 길이 얼마야? 루트 3이죠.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루트 5가 되는 거고 세 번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루트 10인데 뭐 꺼낼 거 꺼내면 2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0이고 꺼낼 거 꺼내면 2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얘들아. 그 내가 이런 시리즈를 그 도형이 겹쳐지는 부분이 있다. 겹쳐지는 부분이 있다. 그치? 그럼 내가 혹시 이런 얘기 했어? 얘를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도형의 둘레를 구해. 그 다음에 겹쳐지는 도형의 넓이를 빼거나 겹쳐지는 도형의 둘레 길이를 빼면 된다. 이런 식이에요. 이런 얘기 나한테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없어요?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저 새끼. 씨. 자, 그래서 이 비슷한 문제를 언제 해봤냐면 얘들아 이런 거야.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이 있었는데 얘를 이렇게 1cm씩 겹쳐지게 그림 이렇게 도형을 해. 이렇게 겹쳐놔. 그러면 이 가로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을 1cm씩 겹쳐서 한다. 그럼 이 가로의 길이는요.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정사각형 4개를 붙였어? 그러면 6 곱하기 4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겹쳐지는 부분이 1cm잖아. 그 겹쳐지는 부분 몇 개 있어?
4개.
3개 있으니 이거 3개를 빼면 된다. 그래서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뭘 한 다음에 겹쳐지는 부분을 빼면 된다라는 소리야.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루트 3하고 루트 5하고 2 루트 3하고 2 루트 5요. 그냥 둘레 길이 4배 하시면 돼요. 맞지? 맞아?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이 정사각형 얘 있잖아요. 얘 이거 한 변의 길이 얼마인 것 같아?
아닐걸?
2분의 1 루트 3.
2분의 루트 3이라고 대답하는 거죠. 가장 조그만 사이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2분의 루트 3이에요. 그치? 그럼 이거 2분의 루트 3 몇 개 빼면 돼?
예.
4개.
4개를 빼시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빼기 다 4개씩 빼면 되는구나. 2분의 루트 3. 그러면 두 번째, 여기 하늘 하늘색 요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 얼마겠어?
분의 루트
2분의 루트 5 역시 4개 빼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2분의 루트 5도 4개. 그럼 마지막 가장 커 보이는 정사각형이고 한 변의 길이 얼마야?
3.
얘 2 루트 3의 반이야. 그치? 그래서 루트 3 되는 거예요.
루트
이렇게 루트 없는데 저 뭐 하는 거야? 마지막 겹쳐지는 부분 없는데?
어?
<laughs> 그랬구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는 얘들아, 선생님 그 밝은 보라색으로 따라가면 왜냐면 이 둘레의 길이를 말하는 거야. 맞지? 그래서 항상 겹쳐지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구하고 겹쳐지는 부분의 넓이를 빼거나 둘레의 길이를 빼면 된다. 이런 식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좋다고. 알겠어? 그래서 이거 산수할 때도 마찬가지 괄호 안에서 지금 계산할 수 있는 거. 루트 3, 2 루트 3 더하고 루트 5, 2 루트 5 더하고 아, 그리고 옆에 거는 그냥 분배하는 게 먼저 낫지. 4로 분배해서 이렇게 계산하는 게 쉽겠죠. 분수가 안 나오게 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뭐?